예, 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어제 다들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? 예, 오늘은 2023년 11월 22일이고요. 예, 참, 어느덧 이제 뭐 11월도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익히 이제 잘 아시는 대로 어제 이제 이 북한 공산 집단이 이 정찰 위성을 쌓아 올렸죠. 이 역시 이제 그 근원을 캐고 올라가면은 이 그런 이제 미사일이나 이제 인공위성 쪽으로 이제 이 이제 원탑으로 또 오른 것이 바로 이제 이 원탑으로 이렇게 이제 떠오르는 것이 이제 그 이제 러시아가 되겠죠. 러시아가 지난번에 이제 김정은이가 소련을 답방했을 때 그때 이제 얻어낸 그것이 이제 결과물이 아니냐. 이 한반도로 봤을 때 이제 그 보면은 이 하마스 택이라 할 수 있는 게 이제 바로 북한 공산 집단이죠. 그래서 이제 오늘 국무회의에서 이 이제 의결을 했죠. 9.19 이제 그 이제 문재인과 그때 당시 이제 김정은이 간에 이제 이 굴욕적이고 이 상당히 어쩌면 우리에게 이제 불리하게 돼 있는 그런 불평등 이 합의서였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을 파기를 했고, 역대 정부에서도 그랬죠. 어떤 조건이든 북한과 주어진 조약에서는 전부 다 이제 북한 공산 집단이 그 밥 먹듯이 이제 그것을 이제 어겼다. 이렇게 이제 저는 이제 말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.
예, 그래서 이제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영국을 지금 국빈 이 방문 도중에 이제 그런 이제 결제가 있었겠죠. 그래서 이 북한 공산 집단이 그 미사일을 쏴도 뭐 좌파 정권에서는 그랬죠. 뭐 발상체니 뭐 어떤 체니 그러면서 이 말을 못했고, 북한의 심기를 건드릴까봐 심지어는 이 북한에서 이제 지령하고 하달한 것을 이제 법을 마구 통과를 시키고 만들고 그랬던 게 바로 더불어민주당 그 자체죠. 그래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잡탕이다. 범죄자와 그다음 주사파 그리고 좌파가 끌어모인, 그러니까 유미양도맹 한 뿌리죠. 그래서 이제 지난번 이제 19일 날 그날 이제 이 얘기를 했던 <clears throat> 이 최강욱이 있었죠. 광주에서 했던 거. 그리고 사람 보고요. 그리고 암컷이라 그런 인간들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. 그러면 최강욱이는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. 자기를 낳아준 엄마에게도 그래야 되겠네요. 그래서 이 너무나 보면은 우리가 말을 해야 될 때 말을 못하고 당당해야 될 때 당당하지 못하고 항상 보면은 이 북한 공산 집단에게 약점이 잡혔던 이 집단들이 바로 이 좌파 집단이었죠. 그러면은 간첩 얘기를 하면은 이놈들이 기를 쓰고 막 길길이 날뛰고 그랬던 게 바로 이제 저쪽 사람들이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참, 이 방송에서도 제가 뭐 그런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만은, 뭐 더러운 평화가 나왔다고 뭐 이 소리를 한 사람이 있었죠. 저는 그 사람 고향이 여기 출신이라 자체가 더 끔찍하죠. 요즘에 보면은 이 야생동물의 이 사체가, 이 야생동물 사체가 거의 심각하죠. 그래서 뭐 동물이든 사람이든 이 참 생명은 고귀하죠. <coughs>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가 튼튼한 안보 속에 이 한미일 동맹과 그렇고 우리가 남북 통일 시대에 있어서도 절대로 이제 미국과 이 동반자적인 관계를 이 유지를 계속해야 되겠죠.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번에 뭐 내년에 이제 미국 대선이 있는데 어떠한 뭐 정부가 들어서든 우리가 그렇죠. 우리가 할 만은 해야 된다. 뭐 그것이 뭐 공화당이 됐든 민주당이 되었든 간에 얘기할 것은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보면은 이제 윤석열 이 대통령 정부가 나름대로는 그렇게 잘하고 있죠. 저는 단지 이제 요즘 짜증 나는 것이 이 말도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해서 협박질을 하고 요즘 막말에다가 본래 막말의 원조격이 본래 더불어민주당이었죠. 상대가 나이가 뭐 어리건 많건 그 직위에 있으면은 최대한의 사람이 예를 바쳐서 존대를 해야 되죠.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그런 의원들을 보면은 아, 이런 인간들이 이 국회의원이다. 이런 인간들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168명 중에 한 일원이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윤석열 정부에 찍어주고 또 우리 미래 세대들에게 이 부끄럽지 않는 그런 이제 국민들이 되어주기를 저도 이제 간절히 부탁을 하죠. 물론 이재명을 찍었던 이 1614만 표의 이 국민들도 있을 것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것은 다른 얘기가 아니죠.
이 북한 공산 집단에게 굴종적이고 어리 북한 공산 집단에게 막 어리 역성이나 드는 이런 인간들을 이 선택보다는 대한민국을 이 정상화시키고 이 한미 동맹을 기치로 하는 현 정부에게 오히려 힘을 실어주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작년 5월에 취임을 한 이 윤석열 정부가 아직까지도 이 보면 예산안을 이 만족한 수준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다. 지금 더불어민주당식으로 하면은 지금 국가 빚이 눈덩이처럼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제 방송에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방송을 <clears throat> 거의 한 15분 거의 가까이 했고요. 여기 이 길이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이 길이 좀 약간 위험하다는 것이 이 단차로고요. 이 절에 지금 덩치가 저렇게 큰 이제 이 타이탄 트럭이나 덤프 트럭이 이렇게 다니기 때문에 항상 이 좀 위험한 코스에 있죠.
요즘 이제 뭐 사과를 이제 많이 이제 출하하는 요즘 그런 시기죠. <coughs> 예. 늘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 일상 뒤에는 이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그것이죠. 요즘에 이제 참 12월이 가까이 됐는데 이런 갈대숲을 보니까 또 만감이 또 교차를 하는 그런 요즘이고요.
예, 잠깐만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그런 뭐 안보라는 게 늘 뭐 이 두말하면 잔소리죠. 가장 중요하고 또 우리가 시너지를 나타내야 되겠고, 지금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다음에 들어설 이 새로운 정부와 대통령 역시도 항상 남북한 통일 문제는 항상 얘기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북한으로도 계속 이제 새로운 바람이 들어가서 북한 주민들이 현실을 느껴야 되고 인식을 해야 되고, 이 공산 독재 치하에서는 도저히 답이 없다는 것을 이 말을 해 될 것이다. 말을 해야 될 것이다고 이렇게 이제 오늘 방송의 이제 핵심 요점을 얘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. 자, 예. 앞서 내용들 잘 들으시고요. 자, 구독과 추천, 좋아요, 부탁드리겠고요. 날이 이렇게 포근하면 주변이 좀 그렇죠.
그래서 <clears throat> 내년에 총선에서 이 <clears throat> 현 정부에 이 힘을 실어주는 것이 그것이 이제 이 잘못된 이 좌파 정권 때 이루어진 그런 분위기를 이 다시금 이제 일신을 할 수가 있다. 이제 이런 점을 얘기를 해드리면서 자, 이제 오늘 오전 방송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행복하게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또 다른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내시고요. 예, 예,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